다른 집 어머님들은 노인정 가서 하루 종일 놀면서 밥도 먹고 그러고 오던데 어떻게 어머님은 꼬박꼬박 밥을 집에서 드셔? 네 시아버지도 일찍 들어온다고 하고 그래서 나도 그냥 들어왔지. 내가 이 집구석 인간들 밥 해먹이러 이 집에 시집 온 줄 아나. 근데 세아가, 내가 이런 말은 안 하려고 했다만 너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백팔십 도 변할 수가 있니? 내가 서운해서 하는 얘기야. 어이가 없네요. 어머님이 서운할 게 뭐가 있어요? 사람이 돈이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는 거 아니겠니? 어머님, 착한 척 좀 하지 마세요. 돈 앞에서 안 변하는 인간도 있나요? 나는 그런 인간을 본 적이 없네. 그럼 가식이지, 안 그래요? 너 내 아들 돈 보고 결혼한 거였니? 어머님 아들이 돈 말고 볼 게 또 뭐가 있었어요? 인물이 잘나기를 했어? 체력이 좋기를 했어? 씨도 부실한지 애도 못 가졌잖아요. 애 없는 게 지금 생각하면 다행이긴 하네요. 시애미 앞에서 못하는 소리가 없다. 승질나고 열받아 죽겠는데. 그럼 뭐 가릴 거 다 가려가면서 말해요? 아니 뭐가 이래. 무슨 아버지 사업이랑 아들 사업이 동시에 이따구로 폭삭 무너져? 사업이 기본이 안 돼 있으니까 그렇지. 아니 막말로 뒷돈도 좀 쟁여놓고 사업하는 사람들이 그게 기본이지. 그깟 사업 좀 망했다고 뭐가 이렇게 한 푼도 없이 그지꼴이 되냐고요. 말이 너무 심하구나. 혹여라도 시아버지나 연수 듣는 데선 그런 소리 꺼내지도 말아라. 안 그래도 심려가 큰 사람들한테. 하여간 밥은 웬만하면 밖에서 좀 드시고 오셔요. 그날 밤 아들 시점. 너 엄마한테 왜 그런 거야? 엄마가 얼마나 속상했는지 내 앞에서 펑펑 우시더라. 노인네가 꼴값을 하시네 아주. 아, 뭘 또 그런 걸 쫄쫄 가서 이러고 난리야? 짜증나게. 너 점점 왜 이렇게 돼가니? 내가 어려운 상황일수록 네가 안에서 더 잘해줘야 될 거 아니야. 돈만 잘 갖다 줘봐. 내가 이렇게 아각대나.
그동안은 그럼 돈 때문에 그렇게 착하고 순진한 사람인 척한 거야? 이게 네 본색이야? 본색이면 어쩔 건데? 그동안 벌어준 돈만 네가 잘 관리하고 있었어도 이렇게까진 안 됐을 거란 생각은 안 해? 그 돈으로 가방 사고 옷 사고 할 만큼 했으면 됐지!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회사 말아먹은 주제! 아, 아, 다 꼴 보기 싫어. 진짜 다들 눈앞에서 사라져버렸으면 좋겠어. 말 다 했어? 다 했다 왜? 내 말이 틀려? 너 그 말 후회하게 될 거야. 어머니 아버지가 너한테 어떻게 했니? 부모 없이 자란 거 불쌍하고 가엾다고 딸처럼 곱게 대해주셨잖아. 돈 있는 사람들은 원래 여유 있는 척 넉넉한 척 하면서 그렇게 가식 떠는 거지. 봐봐! 요즘은 어머님도 나만 보면 눈을 부라린다고. 아버님은 혀를 끌끌 차고. 왜 그러겠어? 돈 없으니까 여유도 없어진 거지. 그게 너 때문이란 생각은 안 해봤어? 어쭈. 팔은 안으로 굽는다더니. 그래, 니들끼리 편 먹고 잘해봐라 어디. 똘똘 뭉쳐서 헤쳐나가봐. 다시 돈 많아지면 또 알아? 내가 또 속 다 빼놓고 착한 며느리 코스프레 할지. 한 달 후 다시 화자 시점. 난 집에서 살림만 한다는 애가 어른들 밥상이 이게 뭐냐? 삼식씨, 지금 밥 투정하시는 거예요? 뭐? 삼식씨? 왜요, 삼순씨? 제가 뭐 틀린 말 했어요? 하루 세끼 집에서 쳐드시니까 삼식이 삼순이 맞지? 안 그래요? 버르장머리하고는. 집에서 그렇게 삼순이 삼식이 노릇하지 말고 나가서 둘이 폐지라도 주워요. 같이 붙어있는 거 지겨워 죽겠네 아주. 그만하지 못해? 뭘 그만해요. 아니면 달빵이라도 얻어서 나가시라고요. 내가 내 집 놔두고 어딜 가? 막말로 너 시집 오면서 합가에서 살 때 뭐 한 푼이라도 가져온 게 있니? 지금 뭐 옛날 고리적 일로 생색이라도 내시겠다. 왜요? 불쌍한 고아 하나 며느리로 데려다 놓고 여기저기 장식품으로 데리고 다니면서 자기 자랑질이나 해댔으면 됐지. 이제 와서 너 무슨 생색을 낸대?
아휴, 좁은 집구석에 온 가족이 득식을 거리는 게 아주 바퀴벌레 새끼가 따로 없네. 그만하라고 했다. 너 시아버지한테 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냐? 시아버지? 음, 요즘은 기생충한테도 시아버지라 그러나 봐요. 뭐? 아, 아이고, 아유, 니 꼴이야. 아, 아, 여보, 괜찮아요? 여보, 정신 좀 차려봐요. 예, 얼른 일일구에 전화 좀 해라. 아, 여보! 아버지, 괜찮으신 거예요? 제가 너무 늦게 왔죠. 일 빨리 정리한다고 하는 게 얘기가 좀 길어지는 바람에 죄송해요. 괜찮다. 괜찮아. 근데 아버지 갑자기 왜 쓰러지신 거예요? 연수야, 내가 너한테는 정말 이런 얘기까진 안 하려고 했다만 요즘 들어 새아가가 점점 더 히스테리를 부리는구나. 오늘은 글쎄 네 아버지한테 기생충이라고, 바퀴벌레 새끼라고. 그래서 네 아버지가 충격받아서 저렇게 뒷목 잡고 쓰러지셨잖니. 뭐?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어머니, 죄송해요. 다 제가 못나서 그래요. 그게 무슨 소리야. 너 못나지 않았어. 아버지도 나도 너 믿는다. 어머니, 더 이상은 저도 못 참겠네요. 결단을 내릴 때가 된 것 같아요. 네가 알아서 할 일이다만 사람은 위기에 알아보는 법이라고 했다. 평생 같이 가도 좋을 사람인지 내 등에 칼을 꽂을 사람인지. 잘 알죠. 아버지가 늘 하시던 말씀인데요. 조금 더 두고 보려고 했는데 어머니 아버지 때문이라도 더는 안 되겠네요. 아유, 세상에 어쩜 이런 일이 다 있다니. 고작 사업 잠깐 휘청하는 걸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지팔 아래 깔고 식충이 취급이나 하다니. 죄송해요, 어머니. 제가 좀 더 신경 써야 했어요. 아니다. 이제 이 얘긴 그만하자. 네가 죄송할 일도 아닌데. 아휴, 삼 주 후. 아, 행복과 불행 시작. 벌레들 기어들어왔네. 다들 병원에서 들어올 생각 안 하길래 아예 안 올 건가 했더니만 다 틀렸네. 다 틀렸어. 어머니 아버지 들어오시는데 너 그러고 누워서 뭐 하는 거야? 그리고 너 술 마셨냐? 마셨지. 마셨다. 드럼통으로 마셨다. 에휴, 시아버지가 지 때문에 입원을 했는데도 병원엔 코빼기도 안 비치더니만 집에서 술이나 처마시고 앉아있고. 저, 어머님도 저 꼴 보기 싫으시죠? 저도 어머님 꼴 보기 싫어요. 그냥 딱 나 혼자 살고 싶네요. 술이나 퍼마시면서. 그래라. 이제부터 너 혼자 살아라. 뭐? 다 나간다고? 삼식이 삼순이도 다? 여기 도장 찍고 너만 나가면 끝나. 쳐돌았니? 내가 아무리 술이 취했어도 그렇지 지금 나가면 돈 한 푼도 못 받을 거 뻔히 아는데 내가 왜? 지금 나가든 나중에 나가든 넌 어차피 한 푼도 못 받는다. 변호사한테 이미 확인 끝났다. 아이고, 우리 삼식이 그렇게 똑똑하셔가지고 사업 다 말아주셨어요. 후루루 만나셨어요. 이혼 소송비까지 네가 다 물어내고 싶지 않으면 조용히 도장 찍고 나가는 게 좋을 거다. 협박하시는 건가 지금? 진심이신가, 정현수 씨? 내가 네 본색을 봤는데 어떻게 더 살겠니? 음, 뭐지, 저 진심 같은 말은. 어머니, 아버님, 쟤 저러는데 가만히 계실 거예요? 너는 기생충이 말하는 거 봤냐? 바퀴벌레가 언제 누구 편 드는 거 봤니?
그동안 네가 했던 짓을 생각하면 별로 할 말이 없구나. 음, 정말로 편먹고 편먹기네. 피 안 섞였다고 나한테 이러기에요? 우리가 언제 너를 가족으로 생각 안 한 적 있니? 더 애틋하고 가까웠으면 가까웠지. 그 좋은 인연 이렇게 만든 건 너 자신이니까 반성하며 살아라. 도덕책 같은 얘기 그만하시죠. 이혼? <laughs> 까짓거 하지 뭐. 어차피 꿈도 희망도 없잖아, 이 집구석은. 잘 됐네. 이 몸은 훌훌 털고 다시 시작합니다. 일 년 후. 어머니, 무슨 저녁상을 이렇게 거하게 차리셨어요. 더운 나라 다녀오느라 얼마나 고생했니. 그래, 가던 일은 어떻게 됐냐? 결론만 말씀드리면 잘 됐어요. 투자 유치 확정됐습니다. 계약서에 도장 찍고 왔어요. 아버지는요? 횡령하고 도망갔던 인간이 자수했다. 사업장 정지 먹었던 것도 풀렸고 이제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됐어. 아유, 아유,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 고생 끝에 낙이 온다더니 이제는 우리 잘 될 일만 남았네요. 당신이 꾹 참고 잘 버텨줘서 너무 고마워. 무슨 소리예요? 어머니 아버지가 평생 남한테 못된 짓 안 하시고 좋은 마음으로 사셔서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고기를 더 비싼 걸 구울 걸 그랬네. 내가 돈을 아낀다고. 아유, 아유 참. 괜찮아. 오늘따라 고기가 더 맛있네. 어머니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정말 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열심히 살게요. 그래, 내 아들 장하다. 잠시 후 베란다. 너 무슨 생각을 그렇게 골때리 하니? 그냥 여러 가지요. 그때 왜 거기서 삐끗했을까? 내가 그때 뭘 어떻게 했어야 되나? 그런 생각들이요. 지난 일 다 쓸데없지. 그럴만 했으니까 그랬던 거고. 거기서 주저앉지 않았으니 이렇게 다시 일어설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연순아 혹시라도 사정 좋아졌다고 해서. 어머니가 무슨 말씀 하시려는지 다 아는데요. 그 얘긴 꺼내지도 마세요. 아니 왜? 그런 마음 가질 수도 있지. 살붙이고 몇 년을 살았던 사람인데. 이 좋은 날 그런 얘기를 뭐하러 해요. 사실은 어머니 드릴 말씀이 있어요. 그래? 뭔데? 그 여자랑 헤어지고 나서 사업 재개하는데 힘이 돼준 여자가 있어요. 저랑 결혼하고 싶어해요. 근데 무슨 문제라도 있어? 아니, 저는 어머니 아버지한테도 며느리가 트라우마니까 신중하게 결정하려고요. 그럴 거 없어. 내가 널 모르는 것도 아니고 네가 두 번은 같은 실수 안 할 사람이라는 거 누구보다 잘 안다. 결혼은 좀 천천히 하더라도 조만간 인사시킬게요. 그래, 그래. 오늘은 피곤할 텐데 생각 조금만 하고 들어가 쉬거라. 오 년 후. 어머니 새로운 취미 생기셨어요? 건물 모으는 취미? 뭘 이렇게 열심히 사 모으세요? 음, 내가 한번 실패를 겪고 나니까 뒷날을 준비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구나. 또 실패하지 말란 법은 없으니까. 아니, 물론 그렇단 얘긴 아니고. 알죠. 모든 일이 다 우리만 같진 않으니까요. 근데 어머니, 다 좋은데요. 그 건물 일일이 다니면서 청소하는 건 좀 안 하시면 안 될까요? 왜? 애미가 건물 청소하는 게 부끄럽니? 그럴 리가요. 이제 연세도 있으신데 힘드신 일 하는 거 제가 보기 힘들어서 그러죠. 사람 쓰세요. 돈 없으면 제가 드릴게요. 아니, 무슨 소리야. 내가 너보다 돈 많다. 아유, 아무렴요, 건물주님. 사람 쓰지. 그래도 여사님, 기사님들이 꼼꼼하게 하시다가도 사람인지라 조금 놓치시는 부분들이 있어. 나는 그냥 쫓아다니면서 그런 건 아는 거지, 소일거리로. 너무 걱정 말거라. 어머니가 좋아서 하시는 일이니까 더는 말리진 않을게요. 대신 쉬엄쉬엄 하세요. 건강 꼭 생각하시면서요.
일주일 후. 뭘 그렇게 고민하고 있어? 벌써 몇 시간이야? 여보, 이걸 어떡하죠? 물어볼 거였으면 진작 묻던가. 아, 왜? 뭔데 그래? 성수동 건물 임대 내놓은 거기요. 오늘 부동산에서 연락이 왔는데 이걸 해 말어. 벌써 석 달째 비어있다는데. 아니야? 그럼 세입자 들어오면 좋지 뭘 그래. 에휴, 그게요. 그 세입자가 그년이에요, 그년. 그 못돼 처먹은 년. 음, 그래? 어쩔 생각이야? 아니 뭐 도와줄 것처럼 그러더니 대뜸 내 생각을 물어요? 살면서 두 번 다신 마주치고 싶지 않은 인연이래지 않았나? 그냥 확 들여서 괴롭혀줄까 봐요. 예, 암만 당신이 그럴 성정이나 되고 마음이 약해져서 월세나 깎아주지 말어. <laughs> 아유, 내가 얼마나 독해졌는데 그런 소리를 하고 그래요. 일주일 후 도이 카페 앞. 아유, 요즘도 어떤 격 떨어지는 인간이 이런 데다 껌을 뱉어놓고 다녀. 아유, 더러워서 진짜. 어머, 이게 누구야? 세상에, 이런 일이 다 있네. 근데 뭐야, 이젠 어머니까지 돈 벌러 나오시는구나? 어쩜 좋아요. 어찌나 고생을 했는지 그냥 폭삭 늙었네, 늙었어. 내가 그 집안 이꼴 날 줄 알았다니까. 음, 그래서 넌 뭐 얼마나 잘나서 가게를 차려? 이거 내 남편이 차려준 거예요. 이 정도는 돼야 나를 가질 자격이 되지. 안 그래요? 어머니, 아니, 아줌마, 아니, 할머니? 여기 누가 껌 뱉어놨더라. 깨끗하게 좀 떼주세요. 가게 이미지 관리 안 좋으니까. 네 가게 앞은 네가 치워야지. 이건 또 무슨 개소리? 어차피 내가 내는 월세랑 관리비로 월급 받는 거 아니시던가? 음, 그래 맞다. 네 돈 받는 거. 그쵸? 그럼 일하셔야지. 돈 받는 만큼. 어머, 커피가 쏟아졌네. 깨끗하게 닦아요, 아줌마. 전현이 근데 저걸 굳이 일부러 쏟아? 내가 그냥 확 뒤통수한테 갈겨버릴까 보다. 아휴, 일단 참자, 참어.
며칠 후 도희 카페 앞. 할머니, 요즘 돈값 좀 못하시네? 화장실 청소 얼마나 안 했어요? 쓰레기통 안 비어요? 네 가게 화장실이 이 건물에서 제일 더러운 줄이나 알고 좀 깨끗하겠어. 쫓겨나기 전에. 이 할머니 선 넘으시네. 일부러 쓰레기를 버리는 게 아니고서요, 원. 어머, 어떻게 알았어요? 일부러 버리는 거? 할머니 일 좀 많이 하시라고요. 일 없으면 잘리잖아요. 안 그래요? 아이쿠, 빵이 왜 손에서 미끄러지지? 아이쿠, 내 발이 빵을 밟았네. 팔이 막 바닥에 비벼지네? 깨끗하게 닦아요. 더러운 년. 더러운 거 청소하는 년이 더 더럽지. 사모님, 여기서 뭐 하십니까? 계속 이렇게 나오지 마시라니까요. 괜찮네. 누가 해도 치워야 될 거를. 사모님이 자꾸 이러시니까 청소여사님들도 불편해하십니다. 그냥 좀 쉬세요. 불편해? 아유, 그러시면 안 되지. 알았네, 알았어. 그나저나 내가 말한 거는 잘 돼가고 있나? 아유, 그럼요. 씨씨티비 매일 확인해서요. 저기 저, 아무튼 확인해서 고소장 다 넘겼습니다. 뭐지? 이 찜찜한 시츄에이션은? 사모님? 씨씨티비? 고소? 왜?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 하긴 네가 머리가 좋았으면 네 복을 네가 발로 차고 나가지 않았겠지. 내가 다 설명해주마. 네 년이 쓰레기 일부러 건물 바닥에 뿌리는 거 씨씨티비 다 확보했단 뜻이다. 쓰레기 투기는 범죄 행위라서요. 위반 횟수에 따라서 벌금이 늘어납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쓰레기를 여기저기 막 투기하시던데요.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이지? 뭐 하는 짓이긴 니 년이 판 무덤이지. 니 년이 나한테 내는 월세보다 벌금이 더 나올 거니까 각오나 단단히 해라. 뭐라고요? 내가 월세를... 그러니까 어머님 주님 되신 거예요? 건물주님?
눈치 한번 더럽게 빠르구나. 왜? 청소하는 할맛이라고 계속 무시나 하지. 아유, 아유, 그럼 진작 말씀을 하시지. 그럼 제가 그렇게 대했겠어요? 정중하게 모셨겠죠. 어머님, 저희 가게 들어가서 커피 한잔 하실래요? 이런 걸 지랄하고 자빠졌다고 하는 거다. 어머님, 마침 잘 됐네요. 저희 가게 요즘 손님이 안 와요. 장사도 잘 안 되는데 월세 석 달치, 아니 두 달치만 빼주시면 안 될까요? 예정을 생각해서라도요. 예정? 그럼요, 우리 사이에. 우리 사이가 원수지 무슨. 말도 섞고 싶지 않아. 앞으로도 계속 벌금 내고 싶으면 계속 이딴 식으로 하든가. 어머님, 어, 어, 어머님! 저랑 얘기 좀 해요. 며칠 후 도이 카페. 세상에 여보, 어머님한테 얘기 듣고 나 만나러 온 거야? 나 보고 싶었지. 나도 그랬어. 당신 그냥 홧김에 나랑 이혼해버린 거잖아. 네 현 남편이 너 이렇게 밖에 나와서 전 남편한테 끼부리는 거 알고는 있냐? 나 재혼한 거 어떻게 알았어? 세상에, 내 일거수일투족 다 알아보고 있었구나. 근데 그 인간은 신경도 쓰지 마. 별로야. 안 그래도 이혼하려고 했어. 요즘 들어서 당신 생각이 좀 나야 말이지. 여보, 나왔어. 어머님, 저 왔어요. 그래, 잘 왔다. 여보, 오늘 많이 더웠지? 그래서 어머님, 아버님 오늘 삼계탕 끓여드리려고 차에 장봐놨어. 아이고, 하는 짓도 참 예쁘다. 이 여우 같은 년은 뭐야? 여보, 어머님, 난 어쩌고? 네가 무슨 상관이니? 망한 집안 싫다고 뛰쳐나간 주제에. 이건 말이 안 되죠. 내가 다 알아봤는데? 사업 다 재개했다며. 돈 많이 번다던데? 어머님은 뭐 건물이 여섯 개? 그 재산에는 내 몫도 있는 거 아니야? 이분 좀 무례하시네요. 당신이 무슨 상관이야? 내가 내 거 챙기겠다는데. 내 거 내놔요. 넌 무슨 기생충이니? 아니, 빈대냐? 왜 이렇게 남의 집안에 빌붙으려고 해? 우리 남남이야, 남남.
그러게, 사람 고마운 거 알고 잘하고 살았어야지. 오로지 돈만 쫓고 사니 인생 내내 가엾게만 살지. 그쵸, 어머님. 저 가엾죠. 저 처음에 그 집 며느리 되겠다고 인사하러 갔을 때도 어머님이 저 가엾다면서 저 안아주셨잖아요. 그때처럼 저 좀 품어주세요. 네? 그땐 네가 우릴 속였던 거고. 아직도 모르겠니? 네 인생 그지 같은 거는 네가 만든 거라는 거. 너 가여운 애 맞다. 그래서 그 인생 한번 구제해줬으면 고마운 줄 알고 살았어야지. 돈 좀 없다고 사람을 그렇게 사람 취급 안 하고서도 우리가 같은 마음으로 너를 대해주길 바래. 제가 잘못했어요. 정신 차릴게요. 더 잘할게요. 원래 말이다. 옛 얘기들 중에서도 은혜를 모르는 짐승들은 다 처참하게 뒤지게 돼 있다. 모든 얘기의 결론이 그렇단다. 아, 뭔 알아듣지도 못할 얘기를 하고 그래. 네가 그걸 못 알아듣기 때문에 네 인생을 네가 망친 거다, 네 손으로. 네 그 입에서 나오는 싸구려 같은 말로, 천박한 네 생각으로. 앞으로 내 건물에서나마 장사해서 먹고 살 생각이 있으면 잘해라. 지금처럼 해서는 택도 없을 줄 알아. 당장 쫓아낼 테니. 한 번의 사업 실패 이후로 남편과 아들은 정신을 단단히 차리고 더 열심히 일을 합니다. 덕분에 남편 사업도 어려움 없이 승승장구, 아들도 나름 사업가로 성장하고 있고요. 새며느리는 성정도 곱고 능력도 좋아 아들의 사업 파트너로도 제 역할을 다하고 있죠. 저도 만일의 경우를 대비하기 위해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따고 나름 공부 중입니다. 벌써 건물 투자로 남편 못지않게 돈을 좀 벌었는데요. 새 며느리한테 건물 하나를 줬더니만 그걸 또 좋은 일에 쓰자고 며느리가 제안하네요. 재단 하나 만들까 해요. 더 많이 베풀면서 살아야지요.